안녕하십니까. 경찰행정학과에서 형사법을 담당하고 고시반을 지도하고 있는 이수진입니다. 저희 경찰행정학과는 이천십 년 뒤늦게 출발하였지만 꾸준히 많은 공직자를 배출하며 상당한 성과를 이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결실을 맺는 데에는 학생 맞춤형 지도라는 학과의 방향성이 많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경찰행정학과의 학생 맞춤형 지도를 간단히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째, 학과에서 선후배 간 멘토 멘티 제도를 운영하여 모든 학생들이 학과 생활에 잘 적응하고 교육과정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는 서로 간의 정보 교류를 통해 보다 나은 경찰행정학과로 나아가는 데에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둘째, 학생들이 공직으로 진출하는 수험생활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고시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시반 입실 학생을 대상으로 학교 기숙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주기적으로 모의고사를 실시하여 본인들의 실력 향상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좋은 성과를 보이는 학생들에게는 장학금을 지급하여 동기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셋째, 경찰 진출의 기본이 되는 체력 관리를 위하여 일, 이 학년 전공 필수 교과목으로 경찰 실기 수업을 편성하여 학생들이 보다 빠르게 경찰이 되기 위한 실질적 체력 조건을 갖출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찰로의 진출 외에도 검찰직, 법원직, 출입국 관리직, 행정직, 관세직, 교정직 등 다양한 분야의 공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교과목 커리큘럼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는 학생들의 미래 직업의 선택의 폭을 넓혀 다양한 분야로의 진출을 꿈꿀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공직자 배출을 위한 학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DONGSEO UNIVERSITY 경찰행정학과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